어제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샤파이로 사장과 애킨스 단장이 시즌을 마감하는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사실 이 두 사람은 토론토의 많은 팬들에게 성적을 떠나 지난 두 시즌 동안 경기 내외적으로 실망을 많이 시키며 많은 비판을 받아오고 있는데요. 특히 개인적으로도 이번 시즌 너무나 무능한 단장과 코치진들에 대해 많은 실망을 한 관계로 영상을 제작하는 것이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에 채널을 너무 버려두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에 대해서는 정말 구독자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해야 할 것 같네요. 오늘 샤파이로와 애킨스의 두 기자회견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결국 아무것도 바뀐 게 없다는 것입니다. 많은 팬들이 시즌 내내 원해왔던 샤파이로 사장을 비롯해 애킨스 단장과 슈나이더 감독에 대한 경질 문제에 대해서도 3명 모두 다음 시즌에 함께 돌아올 것이란 소식이고요. 샤파이로 사장은 이번 시즌에 대한 평가를 하며 본인도 이번 시즌에 대해서 실망을 많이 해 잠도 못 잔다는 말을 하면서 일단 얼렁뚱땅 넘어가는 멘트로 시작을 했습니다. 인터뷰 중간에는 슈나이더 감독을 오히려 칭찬을 하면서 이번 시즌에 더 발전을 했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늘어놓기도 했고요. 정말 이 운영진들이 경기를 제대로 관전을 하고 있기나 하는지에 대해서도 의문이 많이 들은 인터뷰였는데요. 시즌 초반에 슈나이더의 고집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메이저리그 전체 타격 순위 꼴찌를 기록하고 있던 스프링어를 올스타 브레이크 전까지 계속해서 경기에 출전을 시켰던 것뿐만 아니라 1번 타자로 기용을 하면서 시즌 초반에만 거의 20경기를 날려먹었던 이런 무능한 감독을 두고 어떻게 저런 헛소리를 하는지 이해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 밖에 샤파이로 사장은 자신과 친분이 있는 애킨스를 능가하는 단장 후보를 찾지 못해 결국 다음 시즌에도 애킨스를 단장으로 팀을 이끌게 하겠다는 입장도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서 기자들이 지난 시즌이 끝나고도 비슷한 이유로 애킨스의 경질을 회피했다고 샤파이로에게 질문을 했지만 샤파이로는 3년 연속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시킨 애킨스의 공로가 이번 시즌의 부진을 이유로 경질을 하기에는 합당한 사유로 보지 않는다는 답을 내놓았습니다. 이에 대해서 CBS 야구평론가 짐 보우드는 샤파이로가 공사 구별을 하지 못하는 것으로 보인다는 평을 내놓기도 하더군요. 개인적으로도 공사를 제대로 구분을 하지 못한 샤킨스 두 사람이 결국 다음 시즌에도 내년이죠. 별다른 결과를 내놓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애킨스가 새롭게 마음을 고쳐먹고 개과천선을 한다면 모르겠지만 사람이 그렇게 바뀌지도 않을 것이고 애킨스의 능력으로 좋은 선수 영입을 어떻게 할 것이냐는 또 다른 문제가 있으니까요.
토론토가 당장 이번 오프 시즌에 팀의 전력을 강화하려면 파워히터를 포함한 최소 3명의 타자를 영입해야 하고 또 완전히 무너진 불펜 투수진도 최소 3명 이상의 제대로 된 투수들이 필요한데 어떻게 모든 선수들을 FA 시장에서 영입할 수가 있겠습니까? 다저스, 샌디에고, 휴스턴 그리고 템파베이를 예로 보면 팜에 있는 많은 유망주들을 이용한 트레이드를 통해서 매 시즌 팀의 전력을 강화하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토론토의 팜을 보면 최악이에요. 오늘 현재 MLB 유망주 랭킹을 보면 토론토는 지난번 신인 드래프트 1라운드에서 지명했던 트레이 예세비즈가 겨우 98위에 선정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그 외에는 리키 티드먼과 오렐비스 마티네즈 정도인데 불확실하죠. 이번 데드라인의 트레이드를 통해서 데려온 13명의 유망주들도 결국 슈퍼스타급의 선수가 하나도 없는 그야말로 어중간한 유망주들이 대부분이고요. 결국 트레이드를 통한 선수 영입은 거의 한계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도대체 FA 시장에서 몇 명의 선수를 데려올 것이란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시즌이 끝나고 토론토가 바로 한 게 뭐냐면 마이너 레벨에서 활동하던 프로 스카우터들을 대거 잘랐는데 특히 투수 유망주들의 스카우터는 물론 유망주들의 성장과 관련한 부서도 대거 물갈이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샤파이로와 애킨스가 클리블랜드에서 토론토로 넘어온 지난 10년간 팀에 임팩트를 준 유망주가 거의 없었다는 겁니다. 마노아가 한 1, 2년 잘한 거 말고는 말이죠. 게레로 같은 경우도 현재 애틀란타의 단장 앤소니 앤서플로스가 찾아냈던 선수잖아요. 실제로 이 두 사람이 2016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투수를 제외한 야수 신인 드래프트에서 보비셋을 66번째로 뽑은 거 말고 제일 나은 선수가 캐번 비지오였으니 <laughs> 어느 정도였겠습니까? 거기다가 샤파이로는 오늘 기자회견 질문 중에서 나온 게레로가 한 세대에 나올까 말까 하는 선수냐는 질문에 대놓고 글쎄라는 답을 해서 현재 많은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아직 나이가 어려서 그렇다고 하지만 아직은 아니라는 투로 말을 했는데요. 개인적으로도 아직 오타니 저지 그리고 후안 소토급의 top tier급은 아니라고 보지만 계약 기간 1년을 앞두고 있는 팀의 프랜차이즈 플레이어를 두고 저런 대우를 하는가에 대한 비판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게레로와 재계약을 앞두고 연봉과 직간접으로 관련이 있을 수 있어서 그런다고는 하지만 참 답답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25살의 게레로가 팀의 거의 모든 공격 성적을 갈아엎고 있는데 무슨 생각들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당장 게레로와 비셋과의 재계약에 실패를 한다면 팀의 미래에 대해서 무슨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것인지 말이죠. 참고로 게레로의 다음 시즌 연봉 조정 예상액이 3천만 달러 정도라고 합니다. 10년이면 3억 달러인데 빨리 하면 할수록 좋은데 왜 이렇게 질질 끄는지 모르겠어요.
특히 비셋의 경우 이번 오프 시즌에 마무리를 할 수 있다면 토론토로서는 최소한의 금액으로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일 수 있는데 말이죠. 앳킨스는 오늘 매팅리가 팀의 오펜스 코디네이터직에서 물러나 다시 벤치 코치직을 맡을 것이고 타격 코치였던 기예르모 마티네즈와 길킹과 결별을 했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아주 최소한으로 앳킨스가 다음 시즌에도 별다른 변화를 주지 않겠다는 입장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다는 현지 평가이고요. 두 사람 모두 어제 인터뷰에서 25 시즌에도 리빌딩을 할 생각 없이 아메리칸 리그 동부에서 살아남을 계획을 밝혔는데 과연 그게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차라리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선수들의 영입도 중요하지만 지난번 샌프란시스코 사장직에서 물러난 캐나다 출신의 파르한 자이디 같은 능력 있는 운영자를 영입하는 게 어떠냐는 이야기요. 사실 자이디 같은 경우 다저스에서의 경험도 있고 샌프란시스코의 팜을 조금 자세히 들여다보면 토론토보다 훨씬 좋은 유망주들을 많이 보유하게 한 능력이 있으니까요. 한국의 이정후 선수도 포함해서요. 이런 능력을 갖춘 재원을 데려와 팀의 스카우팅을 맡겨보는 게 어떨지 말이죠. 토론토가 앞으로 더 좋은 팀이 되기 위해서는 유망주들 없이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샌디에고의 프렐러 단장이 미친 계약을 자주 할 수 있는 것도 유망주를 발굴하는 능력이 있어서잖아요. 소토를 데려온 것도 팀에 유망주가 많아서였고 소토를 양키스에 넘기면서 데려온 유망주로 다시 딜란 시즈를 데려오는 것도 유망주를 통해서였고요. 문제는 이제 계약을 1년 남겨둔 샤파이로 사장이 이런 미래지향적인 마인드로 이번 오프 시즌을 보낼지 아니면 계약이 2년 남은 동료 앳킨스와 토론토의 미래를 아예 말아먹을 것인지 앞으로 한두 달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게레로와 비셋과 빨리 재계약을 해서 팀을 안정시키면서 전력을 보강할 게 아니라면 이 두 선수들의 가치가 더 떨어지기 전에 대형 트레이드를 통해서 팀의 전력을 보강하는 게 차라리 더 낫다는 생각입니다. 월드 시리즈가 끝나고 토론토의 프런트가 어떤 형태를 보이는지 앞으로 함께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